포인트. What do you mean? 하면 무슨 뜻일까? 무슨 뜻이니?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I hate 다음에 얘는 일반 동사니까 뭐가 와? 또 to가 오죠. To be alone. Be alone 하면은
혼자
혼자,
인
그죠? To be alone 하면 있는 것. 그죠? 싫어. I should feed the cat. The cat. Feed가 계속 나오네. 먹이를 주다라는 동사죠? 그 동사 원형이 온 거. 그 다음에 He sings baby songs more loudly. Sings는 뭐야? Sing은?
노래를
예, song은 sing 하면은 부르다. 그지? Song 하면은 노래. 그래서 sings songs 하면은 노래를 부르다.
부르다.
노래들을 부르다. 그런 뜻이죠. 얘의 s는 왜 s? 3인칭 단수니까 s. 그지? songs의 s는 복수니까 s. 됐죠? You look blue. 중요하죠? 이 look 다음에 뭐가 온다고 계속?
형
그렇지. 그래서 blue 하면 무슨 뜻일까? 우울한. 그렇게 되겠지. 근데 여기서도 look 다음에 happy 왔다라는 거. happily 아니에요. 그죠? 유치하게 그런 문제 내는 사람 있어. <laughs> You don't look happily. 아, 근데 유치해도 맞추면 되죠. 그 다음에 we are in same boat 무슨 뜻이에요? 응?
같은
같은 배 탔다. 우리 한 편이다. 그런 뜻이지? 그치? 응. We are both. 우리는 같이 동일한 문제 안에 있어. 그쵸? I have butterflies in my stomach. 이거 중요하죠? 계속 나오죠. 그죠? 무슨 뜻?
초조형
내 위에서 막 팔딱팔딱 뛴다. 그 얘기죠? 심장이 팔짝팔딱 뛰어. 그 다음에 I have to play the violin. 중요하겠죠? 왜? 계속 have to 나오니까. 응? 뭐뭐 해야 한다. 그죠? must랑 바꿔 쓸 수 있어. have to는. 그 다음에 in front of 하면은 무엇 무엇 앞에서. You can do it. 너 할 수 있어. 그쵸? Very well 하면은 매우 잘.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you were a great dancer. You were a great dancer. 너 춤 정말 잘 췄다며? 그런 뜻이. 그 다음에 I hate to 나온다. 그지? 계속 나온다 이거. I hate to dance. 그 다음에 without 하면은 뭐뭐 없이. Why don't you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Try this on 하면은 입어보는 거. 그치? I hate yellow skirt. 자, 여기서 I hate 다음에 to가 왜 안 왔어요? 멍청한 질문이지만 I hate to yellow skirt 안 했어요. 왜?
응? 동사할 때는 to가 오죠. 왜? 동사에는 이렇게 to 부정사 써서 뭐뭐 하는 것이니까, 그치? 명사가 되죠? 이거 자체가. 그리고 얘는 지금 yellow skirt는 자체가 명사니까. 그쵸? 됐어요, 정리? 그 다음에 I saw, 난 봤어. 너의 엄마와 너의 작은 동생을 어저께. 그랬어? 너의 엄마는 looks like an angel. Like 하면 여기서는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과 같은 이런 뜻이에요. Look 다음에는 형용사가 오든지 look 다음에는 전치사, 특히 like가 온 다음에 명사가 오든지. 알겠어요? 이거는 꼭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법칙 같이 이렇게 외워주면 돼요. 뭐뭐처럼 보이다. 그 다음에 he's an angel when he's asleep. What do you mean? 뭐 다 여러분 저기 유정이 잘 아는 거니까 조금 빠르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비동사 플러스 ing 나와서 현재 진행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look at your room 하면은 그냥 뭐야? 무엇을 보다지. Look at 하면은, 그지? 너 무엇을 보다. 그 다음에 you should clean. Clean 앞에는 조동사가 있으니까 clean이 동사 원형이겠지? 너무 쉽지? 그거는. 그 다음에 이거 마찬가지야 다. 그리고 hard는 여기서는 열심히라는 부사지. 그치? 그 다음에 과거네, 과거. 또 다 과거네. Spoke. 과거도 형태는 좀 알아줘야겠지. 이런 건 나오는 건 외워줘야 돼. 왜냐면 서술로 이렇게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gold is heavier than iron. 무슨 뜻이야?
금은 철보다 무겁다.
근데 철은 은보다 더 비싸졌대. <laughs> 예. More expensive 중요하죠. More expensive than. 그쵸? 왜 중요하지? Expensive 안 한다는 거지 뭐. 물론 당연히 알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more slowly than 한다라는 거야.
Expensive.
왜 slowly는 slowlier 아니에요?
응?
왜 slowly는 more 붙여요?
Slowly 하면은 느리게라는 부사야. 그지? 이렇게 부사가 올 때는 more를 쓰는 거야. 형용사일 때는 원급으로 써가지고 er을 붙이거나 앞에 more를 붙이거나 하지. 근데 더 천천히란 뜻이란 말이야, 이것 자체가. Than you. 여기서는 너보다 더 천천히 움직일 수 있었는데 아무 때나 여기 부사가 오진 않아. 여기 앞에 뭐가 오냐면 동사가 와. 그래서 얘는 부사는 무엇을 수식해? 동사를 수식한단 말이야. 이거 좀 중요하겠다, 그지? 아예 통째로 외워버리자. 그 다음에 faster. I run faster. Faster 한 무슨 뜻이야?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무슨 뜻? 더 빠르게?
달리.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 Slowly랑 똑같잖아. Fast 하면 뭐야?
빠른.
빠른이잖아. 근데 더 빠르게잖아, 이거. 그지? 여기서도 more expensive 하나가 뭐가 돼? 부사가 된다고. 근데 얘는 expensive 자체는 뭐가 돼? 얘는 형용사야. 뭐가 붙으면 이거 전체가 부사가 돼. 똑같아. 그렇지? 그 다음에 writing task, my brother. Study harder than I. More 빈도 부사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자주. 그치? 그 다음에 smarter. 더 현명해. 더 똑똑해. More popular. 더 인기가 많아. 그 다음에 better than. Better than I 하면은 더 나은이란 뜻이잖아. Plays something better 하면은 뭐야? Than 누구보다 연주를 더 잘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생각이 안 나. 서술할 때. 아, 뭔가, 아, more는 아니고, 아, 그게 better이라는 거. 어? 더 잘한다. 더 잘이란 뜻이야. 더 잘, 더 나은. 이게 말을 만들려고 서술을 하려고 하면 또 생각이 안 나는 게 또 저 단어더라고.
The writing activity. Hello customers, we have two new printer models, the LC1000 and the PC1200 from Lucky Printer World. It's very quiet. It works more quietly. 중요하겠죠? 이거 요 안에 그냥 구멍 뽕뽕 뚫어가지고 그냥 나오는 경우 있어. 쉽게. The cheaper than the PC. 어떻다는 거야? 빠르고 뭐 더 싸다는 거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또 다르게 can print a page faster. 더 빠르게 할 수 있죠? It's not so heavy. 어떻다는 거야? 그렇게 무겁지 않다. And it is lighter than. 어때? 더 가볍죠.
가,
정말 여기 이거 뭔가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what do you do to get ready? To get ready 하는 거야? 응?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지? 뭐뭐 하기 위해. To get ready 하면은 get ready 하면 준비하다잖아. 준비하기 위해. 그 경기를 위해 무엇을 하니, 그지? I get up early and run. Get 하고 지금 and 다음에 run이 지금 병렬로 동사 원형으로 돼 있어. 그치? I니까. 현재니까. 그 다음에 it must be hard. 동사 원형 오는 거. 그 다음에 I'd like to stop running. 나 뭐뭐 타고 싶어 할 때 계속 쓰는 거야. 정말 정말 많이 쓰는 거야. I'd like to. 그지? 그 다음에 no pain, no gain. 뭐 안 해도 알지? 하도 많이 봐서. 그 다음에 don't try. If you don't try, you will get nothing. 이것도 좀 중요한 말인 것 같아. 속담 같다, 그치? 노력하지 않은 것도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look at this. Star Library is showing some famous movies for free. 자, 이거 무슨 뜻이야?
보여, 보여주다,
어? 이 showing, show라는 거는 보여주다인데 is showing 하면 어떻게 돼? 현재 진행이지. 어?
보여주고 있다,
그 다음에 famous movies for free 무슨 뜻이야?
무료,
무료로. Let's go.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Let's, 자, let's. Let's는 뭐의 줄임말?
Let. 자, 이거야. 그지? You지, you. You let. 여기 뭐가 와야 돼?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여기 목적 와야 된다 그랬지. 그지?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와야 된다 그랬지. 그럼 여기 뭐가 나올까? 스. Us지, us. 오케이? 그래서 우리에게, 너는 우리에게 가게 해. 무슨 뜻이야? 같이 가자 이런 뜻이지. 직역, 의역 되게 많이 됐지. let's란 뜻을 아는 사람이 사실 별로 없어. <laughs> 생각보다. 그 다음에 hate 다음에 뭐 왔어 여기? 명사 왔지? I think 다음에 뭐 왔어? 생략돼가지고 주어 동사 왔지? 그 다음에 I don't like to 다음에 동사 원형 왔지? 그 다음에 Are you talking about 뭐야? 너 뭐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지? 현재 진행 나오니까 유의해 두고 It would be a bad choice. Would be 하면 뭐뭐 할 것이다. 근데 would not be 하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겠지? 그래서 좋은 선택이 아닐 것이다. 그 다음에 Let's go and see it. 가서 보자. 이런 뜻이고. It is raining a lot. 뭐 너무 잘 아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뭐 저기에요. 그죠? 날씨에 대한 현재 진행형. It's raining cats and dogs today. 고양이와 개처럼 비가 내린다. 이거 무슨 뜻이야? 선생님도 몰라.
비가 쏟아져.
어?
비가 쏟아.
아, 억수로. You'd like to ask him the meaning of raining cats and dogs. What will you say? 그럼 이거 외워줘야겠다. 이거 혹시 전체가 다 나올 수가 있어. What will you say to him? What do you mean by raining cats and dogs? 여기도 똑같이 또 나오네. 그지? 빈칸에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Let's sing a song together at the school festival. 문장이 딱딱딱 그냥 보여야 돼. 끊겨가지고. 이제 그렇게 될 법도 해, 그지? Hate to 너무 많이 봤잖아, 이거. 거의 외울 정도로 봤잖아. In front of 하면 뭐뭐 앞에. A lot of 하면 많이, 그지? 많은. How about doing 하면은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그치?
다음. This is pie in the sky. 이것도 속담이네. 속담 퍼레이드야, 그지? 어? 그림의 떡이다. 그 다음에 자, looks 다음에 great 그대로 나온 거 기억해 두시고 too expensive 너무 비싸. How about, how about 계속 나오지? 뭐뭐 하는 것이 어때? 그리고 it looks nice 계속 나오지? Cheap, nice하고 cheap하고 다 뭐라는 거야? 형용사라는 거야. 알았지? 응. 다음에 when do you feel bad? I feel that. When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주어 동사 나옵니다. 주어 동사. 그치? 그래서 나의 동생이 뭐 하지 않아? 유정이 혼자니?
아니요, 오빠.
동생 있어? 오빠, 아, 오빠 있다 했지. Do you hate him? 여기서는 do 동사가 있기 때문에 hate가 오고 그 다음에 그를 싫어하니 이렇게 되는 거지. I feel a little angry. 나 단지 그냥 조금 화나. One morning Army wanted to, wanted to, want to, wanted to 계속 나온다. Feed 이것도 계속 나온다. Feed 뭐야? 먹이를 주다. She opened a can of cat food and called him. 여기서 지금 다 과거형이다. One morning이기 때문에 어떤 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다 과거형이야. 그 다음에 but she didn't come. Mom, I should feed the cat. Where is she? I miss that. Soon our brother Tom brought the cat from his room. Brought 뭐야? 뭐의 과거야?
사, 바이, 아프리,
응? Bring의 과거형. 그 다음에 the cat likes me better than you. Why did the cat sleep on your bed? Army said. Tom said. Do you have secrets in your room? You closed your door last night. So I took the cat into my room and she slept with me. 어려운 건 없죠? 그러나 여기 다 과거형이라는 거 주의하세요. 과거형 다 형태 외워놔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까지지. 여기까지는 하지. Conversation?
삼가요?
Before you read까지는 하지. Writing까지는 안 하고.
본문장까지.
본문 전까지니까 writing까지 안 하지. 자, 다음에 잠시.